안녕하세요 여러분, 썸블리입니다. 진짜 엄청 간만에 화장실 영상인데 다가오는 할로윈을 위하여 할로윈 메이크업 분장을 깔끔하게 지우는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해요. 화장실이어서 살짝 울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앞전에 할로윈 메이크업을 두 가지 촬영한 적이 있는데 하나는 정말 소시적인 뱀파이어, 그리고 겨울왕국의 엘사, 그리고 제 친구가 올라프, 안나를 촬영했었는데 그때 아마 할로윈은 분장이다 보니까 클렌징이 정말 힘들더라고요. 여러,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되게 익숙한 클렌징 제품 브랜드일 거예요. 바로 클렌징이 바로 센카입니다. 먼저 이걸 지우고선 제가 슬픔이를 한번 분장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요요요요 아, 이게 오일인데 거품으로 이렇게 나와서 쫀쫀하게 되게 세안을 빠르게 할 수 있어요. 그럼 먼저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아이라이너랑 막 눈가에 눈물 라이너까지 했거든요. 이런 것까지 깨끗하게 지워주면 지더라고요. 여러분들은 할로윈 때 어떤 메이크업을 하시나요? 되게 할로윈이 대중화된 것 같아요. 짠! 이렇게 클렌징을 해봤는데 일 차, 이 차 클렌징으로 사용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귀차니즘이 있는 분들에게 리얼 추천합니다. 피부가 되게 깨끗해졌어. 지금 아직 아무것도 안 바른 건데 건조함 일도 없어요. 여러분, 슬픔이로 변장을 해봅시다. 여러분 진짜 페이스 페인트 구매할 때 이런 포스터 칼라 같은 색깔 구매하지 마시고 이런 파타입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진짜 이거 때처럼 나와서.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슬픔이 분장을 해보았습니다. <laughs> 빠르게 분장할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눈썹과 얼굴 혈색 그리고 이런 안경만 포인트 주면 되게 쉽게 슬픔이로 변신할 수 있는데 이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슬픔이 뭔가 헤어지기 되게 아쉽다. 여러분 이제 슬픔이를 떠나보낼 시간이 왔는데 한번 클렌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카 퍼펙트 오일로 한번 클렌징 해볼게요. 이거는 그냥 물, 물 묻은 손으로도 클렌징 오일을 사용할 수 있어서 되게 신기했던 제품인데, 오! 되게 잘 지워지는데? 앞전에도 되게 컨실러 꾸덕꾸덕하게 해놓고선 그것도 되게 잘 지워져서 놀랬거든요. 이거 되게 딥 클렌징 제품이라서 정말 귀차니즘이나 아니면 정말 바쁜 분들, 바쁜 회사원분들에게, 그리고 진한 화장을 하시는 분들 정말 추천해요. <laughs> 이거 봐. 아, 되게 박나래 언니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클렌징 오일이다. 이거 진짜 대박. 파란 국물이 뚝뚝 떨어지는 현장을 여러분들은 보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laughs> 물로 헹궈봐야겠다. 제가 정말 색조 테스트 정말 많이 하는 편인데 제가 진짜 사용하는 <laughs> 그 고가 제품보다 훨씬 잘 지워지는 것 같아요. 앞전에 겨울왕국 진짜 힘들게 지웠는데 우리. 한 번 더 여기서 진짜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이 차 세안으로 가볍게 센카 퍼펙트 휘브로 한번 이 차 세안을 가-, 가볍게 해줄게요. 가볍게. 충분히 거품을 내서 가볍게 마무리 세안을 해줄게요. 머리까지 다 닦였어. 옷 좀 갈아입고 마무리 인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클렌징까지 마쳐보았는데요. <laughs> 빠른 시간에 센카 클렌징부터 슬픔이부터 클렌징까지 빠른 시간에 해봤어요. 여러분 할로윈데이 때 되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귀신 분장이나 피 분장 이런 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캐릭터 분장은 좀 손쉽게 빠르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슬픔이 한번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센카와 한번 콜라보를 해보았는데 여러분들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 근데 피부 좋아 보인다. 아닌가? 그럼 안녕!